언제나 내 모습 너무나 부끄러워 주님 앞에 주님께
기도로 가오니
나 홀로 서 있는 죽은 내 영 깨우사 주님만 나를 깨워 내 영 살게 하소서. 주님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내 안에 계시고 주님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나를 세워주소서.
아멘.
이 절반 했는데도 안 해요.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앞에 부름받아 나선 몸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순종함으로 왔습니다. 하나님 매사에 안고 섬이 오직 주님이 함께 하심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오늘도 참복된 교회 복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모두 주의 말씀으로 덧입혀 주시옵시고 순종으로 나와사오니 순종으로 열매 맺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주의 은총을 날마다 받은 자가 오늘도 감사하며 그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 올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